왜 합류 안 받아줘?
누구한테 합류하는데?
받았어요.
망치.
왜 안 받아주냐?
어우, 불망치.
받았어요.
안 받았는데? 나 아직 못 들어갔는데?
아, 이딴 시스템 왜 만들었노? 개귀찮게. 아씨.
<laughs>
다들 밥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어, 왜?
저녁 먹어야지.
어?
우리 저녁 먹으러 가면 가려고?
갈라고?
너 지금 왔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마물씨, 벌써 갈각을 잡는 거야?
우리 아직 한 판도 안 했어.
아니, 이 사람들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마물띠.
아니야.
맞아줄 사람. 급함.
나 멀어.
Emergency.
나 심음도 안 들림.
어디 어디?
중앙.
어? 여기.
어?
어? <laughs>
<laughs>
맞아줘요. 리니씨 맞아줘요. 이 오고 있어요.
아니, 야, 오,
어, 내가 맞아줄게.
어, 아, 아,
어, 내려, 내려. 오, 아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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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아, 약통 썼는데 왜 놓침? 아, 씨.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씨발.
그때노? 이번에 오면 그냥 플롯으로 누워버려야겠다, 들게. <laughs>
어디 분이죠 근데?
편집 뒤에.
어, 뒤에 뒤에 뒤에.
근데 또 딴 데.
맞아줘야 되는 거야?
<laughs>
어?
어?
어떡하지?
못 나가나? 어?
아씨. 아, 공석이네 씨.
나도 힐.
어디야?
<laughs> 먹으면서 오는 거 개웃겨.
<laughs>
아니, 똥 마려운 거 왜 채팅으로 말해? 여기다 말해.
아, 말로 하면 좀 그렇잖아.
아, 그냥 화장실 간다 하면 되잖아.
똥 싸.
변비야?
똥 싸고 안 오기만 안 하면 돼.
맞아. 똥 싸고 돌아오기만 하면 돼.
변비는 안 가요.
어, 변기에 빠지거나 뭐 갑자기 빨려 들어간다던가 이런 일만 없으면 상관없긴 하거든.
응. <laughs> 좀 지나갈게요. 어우, 씨발 새끼.
어, 미안.
괜찮아, 근데 안 맞았어. 가? 아, 오!
어,
방진, 방진. 준비됐지? 오케이.
이 말에.
아.
나이스.
야!
와우.
아, 씨. 이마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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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갔다 올게.
잠깐만, 이거는
어.
어, 아니 기다릴게.
아, 우리 기다릴게.
아니, 똥도 편하게 못 싸게 뭘 또 기다려. 그냥 하고,
아니 편하게 싸.
우리 다 각자 딴짓 할
한 판.
아니 근데 나 그냥 나물님이 없으면 안 돼.
거야.
아니 편하게 싸 진짜. 아니 1시간 걸려도 돼.
우리 그냥 4인 큐가 아니면 안 돼.
아, 나 병이야 그냥.
어.
<laughs>
그래?
어, 와, 좆될 뻔.
아, 짜먹고?
오, 다행이다. 일단 따봉 찍을게.
응.
미친. 지금 살릴까?
응, 지금 나 따라오거든.
누구야?
어, 얘 중앙 쪽.
사람이야?
얘 짝집 쪽? 어, 린이 따라가나 본데? <laughs> 린이
와!
아!
바깥에, 바깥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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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씨, 나이스. 오우, 씨발.
뭐야, 나이스.
말이 안 돼. 응.
어, 나 엉덩이 흔드는 중, 엉덩이 흔드는 중.
왜 흔드는데?
그거야? 환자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래?
아, 망치 벌써 막걸리야?
아, 지금 존나 흔드는 중, 존나 흔드는 중.
아, 그래? 그럼 내가 흔들어 볼게.
어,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어줘, 흔들어줘.
아, 아, 씨발.
아, 씨.
아, 아, 씨발.
어, 다음 게임 하자.
그거 야? 뭐 하는 거야?
다음 게임 하려고.
아하!
<laughs>
아, 존나.
야, 한번 봐줘라. 아, 아이 시체. 지금 있는 사람 다 해야 돼. 할 사람.
어휴.
갑분싸 좆되는데? 뭐야?
아, 마이크 다 꺼서 그렇잖아.
아니 근데 켜져 있는 사람 나무님은 왜 대답 안 하는데?
나는 할 생각 없어서.
어?
그래서 간다고? 나무리는?
응.
아, 또 나 미치게 하네 이 여자가.
아, 또 버려.
나 미치게 하는 여자 진짜 당신이 처음이야.
어?
넘어오질 않네 저 여자는.
보다.
으악! 맞을 뻔했다.
어, 잘 버티는데.
캬, 잘하는데.
아!
어.
누구냐? 이상한 거 누구야?
송이, 송이.
나물님이 먼저 하긴 했어.
송이가 막타로 쳤어.
나물님이 먼저 하긴 했어.
송이가 막타긴 해.
아니야 아니야. 어?
망치야.
아, 뭐? 망치야.
아니 뭔 씨. 뭐하?
망치야.
게임을 터트려버리면 어떡하냐.
아니 넌 뭐하냐 진짜 가서.
<laughs>
아니 갑자기 뭐하?
아, 진짜 뭐함? 망치 뽑고 나한테 오면 되지 않으려나?
아 그래야 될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알았노?
아, 우리 또 다음 게임 하는 거야?
길상아!
<laughs>
아니, 뭔.
어떻게 다음 게임이야?
아니야, 내가 살릴 수 있어.
응, 어떻게 알았노?
나 믿지? 이 씨발!
아이, 그럼 믿지, 믿지.
다음 게임, 다음 게임 가자. 다음 게임 가자.
<laughs> 믿어. 다 함께 들어가자. 가자 가자.
다음 게임, 다음 게임.
다 함께.
<laughs>
다음 게임.
아니, 왜 이렇게 된 건데?
아니야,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아, 개.
나 믿지?
야, 그냥 뽑아 그냥 뽑아 그냥 뽑아. 훌렁.
할 수 있어. 쟤 돌 부순다.
마인크래프트다.
에, 에!
나이스, 지금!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지금.
나 살려줘.
맞아, 맞아, 맞아줘. 내 뒤에, 내 뒤에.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나 잠식.
아, 에.
기다려봐. 아, 잠식 먹었네.
망치 죽는디.
나한테 온다.
안 죽는디.
오우, 씨발.
오. 근데 여기 돌면 웬만하면 안 죽어.
오케이. 나 믿지?
여긴 나이스.
야, 너무 잘하고.
어, 근데 나 진짜 조졌다. 오!
큰 집 안에도 있나? 대정야?
있어.
오.
어, 퍽.
핑이 안 되지?
바로 일로 온디. 어, 미친 새끼. 어, 미친놈. 아, 어려워.
<gasps> 어떡, 어떡.
으. 어, 개띠껍다.
일단 망치 살려.
일망 에, 간다!
에! 에! 나 죽어, 망치.
잠깐만.
나 죽기만 해.
그럼 둘 다 판자로 갈게.
<laughs> 앙금띠. 이번 판 하고 락다운 하자.
응.
어, 그럼 이번 판 하고 끝이야?
어, 너 왜 신나?
어, 아니 갑자기 목소리.
너 왜 신나?
아니 지금 우리 게임할 때보다 뭐야?
와, 개 신났는데 지금? 저거 맞아?
나는 아무 말도 안 할래.
나
아, 진짜 개서운해.
아니,
너무너무너무 서운해. 방금 진짜 어 그럼 그만하는 거야? 이러 뭐야?
개 신났어 진짜. 오늘 들은 목소리 중에 제일
아니,
진짜?
신났어.
나, 아니, 나 계속 신나했어. 왜 그래?
진짜 속마음 와우 여기까지다. 기모띠.
아싸, 갈 수 있다.
어, 웨스커다.
이게 뭔데?
웨스커.
웨스커.
방울이 형인가?
아, 속마음 혼자 하는 게 이거였구만. 어, 이 새끼.
근데 나도 락다운 할 생각 없긴 해.
아.
아, 그럼 어쩔 수 없이 우리 데바데 계속 해야겠다.
아! 락다운 하세요!
<laughs> 어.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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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씨.
어, 나다.
아, 빨리 2대8.
아니, 비켜봐, 망치야.
3달 남았을걸요?
망치가 말 안 해.
아, 얘 또 외곽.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존나 웃기네.
저래.
<laughs>
힐 다 했어, 힐 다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라도 들어.
어, 칼찌야?
그렇지.
어우, 나이스.
나이스.
동쪽 2층으로 가는데? 임마?
동쪽 2층?
네, 갑자기 2층으로 올라가는 거야.
거기 아무도 없는디?
잠시만, 소리 왜 이래.
일로 오겠노. 아, 심장, 예!
왔다, 왔다! 소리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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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랄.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아, 도와줘요. 동네 사람들.
헤드아드?
와우.
어, 쫓아간다.
지림슨. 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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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뒤도는데?
어,
오케이.
와, 야, 이게 내가.
나이스! 뭐야!
야, 미쳤네? 아, 또 하고 하려고, 이 새끼. 씨. 아,
안 돼.
어어.
다 빠짐. 안 돼. 모든 사람의 똥꼬쇼가.
<laughs>
있네.
오, 나왔다, 나왔다.
저러면 갈 수 있나, 여기까지?
나이스.
와, 망치 벽에 들어갔는데?
미미미 길막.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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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씨, 어!
안 되는데 이거.
이.
뭐야? 왜 풀어줘?
보내준다.
뭐야, 왜 보내줘?
그러면 그건 필상이 왜 죽였어?
아, 왜 죽었어, 이 쌍놈아.
끄덕끄덕한.
아, 진짜 짜증나.
튕긴 김에 가야겠다.
입꼬리 내리고 말해라, 진짜로.
당.
그러니까 광대 내려라.
그래, 여기까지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나무님.
응?
너무 행복해 보여. 더 하자, 나무랑.
아니야, 세 명이잖아.
웃기네.
호두마루 있어.
살인마 하시지 않아?
호두마루 생존자 하자고 하면 할걸?
그냥 살인마 하세요.
왜 우리 4인큐 못 만들게 해?
지리니언 방송하시고 지크니언 버거 또 사드세요.
버거 또 사 먹을래?
<laughs>
햄 몇이야?
버거 2개 드셨는데 더 먹으라고?
<laughs> 나 좀 냅둬.
나 좀 냅둬? 콩나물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